지금까지와 완전히 달라진 손흥민의 훈련 장면이 첼시와의 일전을 기대하게 만들고 있다. 사 위 싸움이 위태로운 토트넘이 손흥민을 중심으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피엘 오 위에게도 챔스 티켓이 주어질 수 있다는 희망마저 완전히 사라졌기 때문인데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부터 유럽축구연맹은 챔피언스리그 방식을 대폭적으로 수정하기로 결정했고 이에 따라 네 개의 팀에게 유씨엘 진출권을 추가적으로 배분하며 이피엘 오 위에게도 기회가 생기는 듯했으나 결과적으로 이탈리아 세리에이와 독일 분데스리가가 추가 티켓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도르트문트가 피에스지와 챔스 사 강 일 차전에서 승리하면서 분데스리가와 이피엘의 격차를 벌렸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토트넘은 작은 희망마저 완전히 사라져 남은 일정의 총력을 기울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현재 사 위 빌라와 격차는 승점 칠로 토트넘이 두 경기를 덜 치렀지만 연기된 일정을 모두 소화해도 빌라가 남은 일정을 모두 승리하면 토트넘 자력으로 챔스 티켓을 따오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인데요. 때문에 토트넘이 할 수 있는 건 우선 승리한 후 빌라가 미끄러지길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토트넘이 다음 상대 첼시에게 승점을 따내는 게 쉽지만은 않을 전망인데요. 첼시는 현재 리그 구 위로 우승컵과 챔스 티켓 양쪽 모두 일찌감치 기대를 접었으나 절대로 토트넘에 져서는 안 될 이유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첼시 팬들은 라이벌 구단 일 위로 토트넘을 지목할 정도로 갈등의 골이 깊었는데 과거 토트넘이 첼시를 이 부 리그로 강등시키며 첼시 팬들의 반감을 키웠고 반대로 첼시는 이천십일 십이 시즌 리그 육 위를 기록했지만 챔스 우승을 차지해 이피엘은 리그 일 위부터 삼 위 그리고 첼시까지 총 네 개의 팀이 챔스 티켓을 확보했습니다. 문제는 티켓 확보에 실패한 당시 리그 사 위에 토트넘이 자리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덕분에 첼시를 향한 토트넘 팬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고 이후로도 양팀은 물고 물리며 팬들 사이 폭력이 오갈 정도로 지금까지 앙숙관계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특히 양팀은 선수를 주고받으며 서로의 가슴에 비수를 꽂기도 했는데 현재 첼시의 감독을 맡고 있는 포체티노 역시 토트넘에서 첼시로 넘어갔고 올 시즌 첼시의 지휘봉을 잡은 뒤 지난해 십일월 칠일 토트넘의 악몽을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첼시가 토트넘을 사 대 일로 대파하며 열 경기 연속 무패를 달리던 토트넘을 주저앉혔던 것이죠. 공교롭게도 포체티노 감독은 친정팀인 토트넘을 상대로 잉글랜드에서만 사백 번째 경기를 맞이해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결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포체티노 감독이 누구보다 손흥민을 잘 아는 감독 중 한 명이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그는 손흥민을 톱으로 사용한 첫 번째 감독이었고 그 결과 토트넘 최초로 챔스 결승 무대를 밟는 업적을 세우기도 했는데요. 또한 첼시에 부임한 뒤 제이의 손흥민을 만들겠다며 무드릭에 맞는 역습 전술을 짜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손흥민의 역할과 파괴력이 어떤 시너지를 내는지 잘 알고 있다는 뜻인데요. 다만 손흥민의 역할과 활약을 해줘야 하는 무드릭은 아직까지도 잠잠해 제이의 손흥민을 만든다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포체티노 감독은 손흥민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감독 중 한 명이며 최근 토트넘이 아스날에 대패하며 손흥민을 제대로 활용해보기도 전에 경기가 끝났기에 첼시 팬들은 포체티노 감독이 충분히 손흥민을 올가맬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국 풋볼 런던은 비록 첼시가 상대적으로 체급이 낮고 부상자도 많지만 토트넘을 제압해도 이상하지 않다. 첼시는 올 시즌 후방 빌드업을 선택했지만 전방 압박에 패스미스를 남발했고 역습 상황에서도 공격수의 숫자가 부족해 총체적 난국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설상가상으로 첼시는 지금 열네 명의 부상자를 떠안아 이번 시즌 최다 기록을 갱신했다. 재밌는 점은 덕분에 미드필더 중심으로 전술을 짰고 콜 팔머의 재능이 만개했다는 것이다. 오죽하면 최근 첼시의 전술은 콜 팔머에게 볼을 전달하는 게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며 실제로 콜 팔머를 활용한 역습 전술로 첼시는 맨유를 잡아내는 저력을 보여주기도 했다. 특히 토트넘은 최근 세트피스에서도 약점을 보여 이 부분을 공략한다면 첼시에게도 충분히 승산이 있는 싸움이 될 전망이다. 라며 팽팽한 접전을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현지의 평가가 이런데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전술적 변화를 시도하지 않을 것으로 보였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첼시와 경기를 앞둔 기자회견에서 세트피스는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을 만족시키진 못했지만 세트피스에서 크게 문제점을 찾을 수 없었다. 그보다 다른 쪽에 신경 써야 할 것들이 많다. 난 항상 이길 수 있는 팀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 라며 사실상 첼시를 상대로 전술적 변화를 시도하지 않을 거라고 못 박았습니다. 사실 토트넘이 세트피스 수비 문제로 골머리를 앓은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고 현지에선 세트피스 전문 코치를 데려와야 하는 것 아니냐는 주장이 계속해서 제기됐습니다. 토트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하면서 세트피스 전문 코치와 작별했고 이런 논란이 반복될 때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난 특정 세트피스 코치가 필요 없다. 언제나 내가 책임져왔고 코치를 따로 두는 건 내 스타일과 맞지 않는다. 특정 분야 전문가를 데려와서 팀을 나누게 되면 내가 일하는 방식이 불편해진다. 라고 선을 그었는데요. 다만 토트넘 팬들 입장에서 불행 중 다행인 점은 손흥민이 팬들과 뜻을 같이 했다는 겁니다. 손흥민은 아스날전 대패 이후 인터뷰를 통해 세트피스 수비에 대해 목소리를 높인 적이 있으며 최근 훈련을 통해 선수 간 간격과 반복되는 문제들을 적극적으로 개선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훈련장을 찾은 기자들은 손흥민이 다가올 첼시전을 대비해 토트넘의 선수들을 직접 조련하고 나섰다. 주목할 점은 토트넘 공격진이 대부분의 시간을 연계 플레이에 할애했다는 점이다. 마무리는 언제나 손흥민에서 끝났는데 최근 급격하게 줄어드는 손흥민의 슈팅이 늘어난다는 점은 토트넘 팬들 입장에서 굉장히 고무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다. 사실 이번 시즌 초반만 해도 손흥민은 동료들로부터 많은 기회를 제공받았고 괴물 같은 결정력으로 모든 기회를 골로 연결시키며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등 토트넘을 초반 돌풍의 주역으로 만들었다. 동료들의 전폭적인 지원만 있으면 손흥민은 자신의 최대 강점인 슈팅에 집중할 수 있고 토트넘은 완전히 다른 팀이 될 수도 있다. 라며 다가올 경기에서 토트넘이 손흥민의 피니쉬 능력을 극대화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에 토트넘 팬들은 진작에 손흥민의 슈팅에 의존하는 전술을 사용했어야 했다. 히샬리송을 윙어로 쓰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다.
소니의 마무리 능력은 대체가 불가능하다. 히샬리송을 톱으로 세워도 어차피 그의 득점을 기대하기 어려워 그냥 소니를 톱으로 쓰는 게 낫다. 특히 히샬리송은 톱으로서 소니보다 한참 부족한 off the ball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기회 창출 면에서 아무런 기대가 되지 않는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만 이번에도 손흥민은 온전히 마무리에 집중하는 게 쉽지만은 않았는데 계속해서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안정적으로 볼을 전달해줄 선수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메디슨과 클루셉스키가 여전히 슈팅을 남발하고 있고 손흥민의 off the ball을 살리는 창의적인 패스는 이제 찾아보기도 어려운 수준까지 내려왔으며 거기에 부상자까지 늘어나 손흥민 한 명의 어깨에 감독부터 동료 선수들까지 모두가 올라타서 의지하고 있는 답답한 상황인데요. 영국 비비씨는 벤 데이비스와 베르너가 각각 종아리 부상과 햄스트링 부상으로 시즌 아웃을 알렸다. 토트넘으로서는 충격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다. 주전 왼쪽 풀백인 데스티니 우도기가 지난 이십일일 수술 소식을 알리며 남은 경기에 나설 수 없다고 직접 밝힌 이후 데이비스는 우도기를 대신해 레프트백으로 나서고 있는데 그마저 출전이 불가능하게 됐다. 왼쪽 측면에 성실한 움직임을 보여주던 베르너 역시 지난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부상으로 삼십일 분 만에 브레넌 존슨과 교체됐고 결국 시즌 아웃 판정을 받으며 토트넘의 왼쪽 라인 전체가 붕괴됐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반더벤을 왼쪽 풀백으로 기용하지 않을 거라고 못 박은 가운데 손흥민이 베르너가 빠진 왼쪽 측면으로 복귀해 윙어로 경기를 소화할 것이란 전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편 첼시전을 시작으로 이어지는 리버풀과 맨시티 등 빅클럽과의 결전은 향후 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에 영향을 미칠 것이란 주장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손흥민이 토트넘과 재계약에 서명했을 당시 토트넘은 챔스티켓을 얻을 수 있었고 당시 리버풀의 클롭 감독은 그런 이유 때문에 손흥민을 놓쳤다고 밝힌 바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손흥민이 직면한 문제들을 극복하고 어떤 선택을 내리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